리플은 내일 새벽 금리 인하라는 초대형 상승 재료를 맞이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XRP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발표는 단순한 금리 조정이 아니라 글로벌 자금의 핵심 축을 완전히 바꿔버릴 역대급 사건입니다. 시장은 이미 인하 확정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월가 애널리스트부터 글로벌 언론까지 모두 같은 시그널을 보내고 있죠. 이제는 불확실성이 아니라 확정적인 방향만 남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자금이 흘러갈 무대가 바로 리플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금리를 인하하겠다는 건 달러 가치를 약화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약해진 달러의 빈자리를 메우는 대체 결제망, 그 자리를 리플 네트워크가 이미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 리플의 폭등은 당연한 서사입니다. 또 국제 송금 수요는 금리와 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아요. 자금 흐름이 흔들릴수록 빠르고 저렴하게 송금할 수 있는 수단에 대한 필요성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리플은 이미 글로벌 은행들과 실제 계약을 맺고 있는 몇 안 되는 자산이죠. 여기에 불을 지필 마지막은 리플의 ETF 기대감이 점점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로 유동성이 풀리면 기관 자금이 들어올 명분이 필요한데, 시장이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에서 추상적인 기대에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닌 실제 쓰임새와 기관 명분을 동시에 가진 리플이 전 세계에서 선택을 받는 거죠. 정리하면 내일 새벽 금리 인하 발표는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리플의 폭등 시발점이 되겠습니다. 달러 약세, 유동성 확대, 국제송금 수요, ETF 기대, 이 모든 것들이 리플을 동시에 밀어올리는 동력이 되는 거죠. 즉 발표 직후의 단기 변동성은 그냥 노이즈일 뿐이고 중요한 건 방향이 이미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그 방향은 위쪽 리플의 대폭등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차트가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느냐, XRP가 지금 어떤 구간에 서 있는지, 그리고 어디를 넘어야 진짜 상승이 시작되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촬영 시간 기준 현재 시간 2025년 9월 17일 오전 10시 50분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지금 리플은 4,200원대 매물대 중심에서 방향을 고르는 중인데요. 제가 못 박은 기준은 딱 두 개, 4,268원 상방 돌파와 4,156원 하방 방어, 이 두 구간에서 앞으로의 방향이 정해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차트를 제가 이렇게 분석해드리면 속으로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거 말은 맞는 것 같은데 막상 내 계좌는 계속 흔들리고 있는데 혹시 내가 꼭대기에서 잡은 건 아닐까? 지금 신규로 진입하기엔 너무 늦은 건 아닐까? 그 심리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 저 역시 여러분들과 똑같이 리플을 보유하고 있는 홀더이기 때문인데요. 여러분이 느끼고 있는 그 불안감 확실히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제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리플의 비중이 가장 많습니다. 수익도 80%가 넘게 나고 있다는 거죠. 만약 불안감에 흔들려서 중간에 제가 던졌다면 이런 수익을 끝까지 들고 갈 수 있었겠냐는 겁니다. 불안감에 던지는 사람은 절대로 기회를 잡을 수 없습니다.
저는 이걸 수차례 경험했고 그래서 오늘도 이 자리에서 절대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오른쪽 매물대를 보시면 현재 시장 참여자들이 가장 많이 거래를 했던 구간이 바로 4156원대 구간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구간은 과거에는 강력한 저항선으로 작용했는데 최근 흐름에서는 이 저항을 돌파하고 지금은 오히려 강력한 지지선으로 전환된 걸 여러분들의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장의 심리가 막혀있던 구간을 뚫고 올라가면서 이제는 내려와도 받쳐줄 자리로 바뀐 겁니다. 이게 바로 지지저항 전환이 만들어낸 핵심 구간이죠. 자, 그리고 그 위쪽을 보시면 이제 시장이 반드시 넘어야 할 가장 큰 벽 4268원 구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정말 중요한 핵심이에요. 자, 왜냐하면 이 자리를 뚫어주는 순간 위로는 매물대의 공백 구간이 열리면서 4420원, 4480원까지는 빠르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질문이 생기겠죠. 언제 어떤 타이밍에 이 4268원 돌파가 가능하냐? 바로 그 시점이 FOMC 금리 발표라는 겁니다. 금리 인하 발표는 달러 약세와 유동성 확대를 의미합니다. 돈이 풀리는 순간 가장 먼저 리플이 반응할 거고 4268원 돌파 타이밍을 만들어내는 트리거가 내일 새벽 발표가 되는 거죠. 일봉에서 우리가 확인했던 건 큰 그림의 갈림길이었습니다. 위로 4268원 구간 돌파냐, 아래로 4156원 붕괴냐, 말 그대로 방향을 정하는 자리였죠. 그런데 이제 오늘처럼 정말 중요한 발표가 있을 땐 꼭 4시간 봉도 확인을 해줘야 해요. 4시간 봉으로 들어오면 얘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이 구간에서는 오히려 리플의 상승 추세가 더 명확하게 보입니다. 자, 보시면 최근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데요. 세력들이 꾸준히 아래에서 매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락이 나와도 바닥을 더 낮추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게 바로 4156원 구간입니다. 일봉에서는 갈림길처럼 보였던 이 자리가 4시간 봉에서는 오히려 지지를 확인하고 다시 위로 반등하는 전환 포인트로 나타납니다. 자, 과거에는 저항으로 바뀌었던 자리가 지금은 지지 구간으로 바뀌었고 거래량까지 동반되면서 지지력이 강화됐다는 게 한눈에 확인되고 있죠. 그렇다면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4268원 돌파 여부. 이 자리를 넘는 순간 단기 흐름은 명확해지죠. 일봉에서 우리가 차트로 확인을 했을 때 불확실성 속의 갈림길이었다면 4시간 봉에서는 이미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고 이제 마지막으로 필요한 건 확인된 돌파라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방향이 리플의 상승을 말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발표, ETF 승인, 이런 뉴스가 시장에 알려졌을 땐 이미 가격은 움직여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매번 강조드리는 게 이거예요. 뉴스를 확인하고 움직이면 항상 늦습니다. 진짜 정답은 어디에 있느냐?
바로 차트 안에 있습니다. 차트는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가장 빠르게 반영합니다. 그래서 뉴스보다 먼저 움직이고 뉴스보다 먼저 답을 알려줍니다. 지금 저희가 같이 계속 차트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모든 신호가 상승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결국 남은 건 돌파의 타이밍뿐입니다. 그 타이밍이 바로 내일 새벽 FOMC 발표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제발 이런 구간에서 흔들리지 마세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떨어질 때는 겁을 주지만 결국에는 버틴 사람이 전부를 가져갑니다. 지금 이 차트는 단순한 그림이 아닙니다. 폭등이 준비되고 있다는 고래들의 사인인 거죠. 저는 그래서 오늘도 흔들림 없이 우리 리플을 계속 끝까지 들고 가고 있는 거고요. 제가 영상에서 타점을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지만 영상에서 타점을 전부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 순간에도 가격이 실시간으로 변하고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안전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교육방에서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교육방 입장하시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숫자 7번 혹은 100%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행운의 숫자인 만큼 여러분들 곁에 항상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는 마음에 숫자 7번 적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올해 가장 이루고 싶은 목표를 또 말씀드려보면 구독자 2만 명은 좀 달성을 하고 싶습니다. 저를 믿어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점점 늘어난다면 제가 매일같이 준비하는 자료와 분석을 더 많은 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목표를 말씀드립니다. 혹시 더 깊이 있는 자료와 전략을 받고 싶으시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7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잠깐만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직접 매매한 업비트 거래 내역을 잠깐 보시면 퍼치펭귄 6월 22일에 매수했고요. 7월 22일 익절했습니다. 교육방에서도 잡아드렸죠. 교육방에서 잡아드린 날짜랑 시간 그대로 똑같습니다. 스텔라루멘은 언제 매수했느냐? 7월 2일에 매수를 했고요. 교육방에서 역시나 있는 그대로 동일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에테나 볼까요? 7월 15일에 매수를 했고요. 교육방에서 역시나 똑같이 잡았죠. 제가 매수한 날짜랑 시간 전부 다 똑같아요. 거래 내역은 수정과 삭제 버튼이 없기 때문에 조작이 불가능하고요. 교육방 홍보도 목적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100% 인생역전 교육방은 100% 무료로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홍보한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 저 100%가 정말로 종목을 주는지 얘가 수익이 나오는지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실 수 있도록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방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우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7번 혹은 100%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매매를 하시다 보면 이게 맞는 타점인지 내가 익절을 하고 나가야 되는 건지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매매를 하고 계시죠? 다 똑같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지금 여러분들과 저의 차이는 딱 하나입니다. 그게 뭐냐? 바로 욕심인데요. 욕심을 조금 버리셔야 돼요. 저는 현금을 5억 넘게 보유하고 있으며 풀 시드 매매를 절대 안 하고 있는데요. 단기 매수한 종목들을 잠깐 보시면 제 시드 기준으로 5% 정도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매 경험을 쌓아야 돼요. 100%가 교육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유도 별거 없어요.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코인 시장을 함께 이겨내려는 게 목적입니다. 최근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 교육방 입장 신청을 주시다 보니 다른 번호나 이상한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차단을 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숫자 7번 혹은 100% 남겨주셔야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실수 없도록 하시고, 제가 여러분들께 왜 계좌를 보여주면서까지 매매를 하고 있느냐, 우선 여러분들께서 계좌 인증하는 걸 정말 좋아하세요. 얘는 진짜 지 돈으로 매매하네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제가 계좌 인증을 하면 똑같이 따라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당연히 따라하지 마셔라, 손절할 때도 있고 손실을 보는 종목들도 존재한다 말씀을 드려도 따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거를 제가 못 막아요. 여러분들 집에 가서 업비트 로그아웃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생각을 바꿨습니다. 제가 책임지지는 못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최소한의 손실로 매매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자. 제가 딱 한 가지 아쉬운 건 한두 종목 정도 손실이 나온다고 해서 욕하는 분들이 계세요. 우선 한 달은 지켜보세요. 우리가 운전면허를 따려고 해도 최소 한두 달은 하는데 종목 한두 개로 평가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보시는 것처럼 업비트 계좌 공개했고요. 거래 내역까지 전부 다 오픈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리딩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매수는 언제 하며 매도는 어디서 하는지, 손절은 우리가 또 왜 이때 해야 되는지, 손절하면 손절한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죠. 아비트럼, 캐디노 독스월드 지금 손실 중이라고 해도 투명하게 전부 다 공유하고 있습니다. 저도 손절 당연히 하고요. 여러분들께서 손절은 싫어하셔도 제가 손절하면 또 그건 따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손절 신호까지 제가 안 놓치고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손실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정보 매매를 처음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실제로 리플을 포함한 대다수 알트코인들의 공식 문서가 공개가 됐고요. 여러분들께서 알트코인들의 공식 문서를 미리미리 확인하셔도 먹을 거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찾기가 좀 어렵죠. 기본적으로 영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번역하는 것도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아서 한 분 한 분 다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교육방에서 리플 공식 문서 보시는 것처럼 전달을 직접 해드렸고요. 못 받으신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순서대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못 받으신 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되고요. 교육방 들어왔다고 해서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공식 문서 받았다고 해서 돈 내신 분들 한 명도 없어요. 우리 채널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구독자분들은 100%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럴 일 없겠지만 저 100%가 금전을 요구한다면 그냥 나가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제 계좌와 종목을 사진 찍어서 사칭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사칭하시는 분들 각별히 조심하시고요. 금전 요구하는 사람도 저 100%를 사칭하는 사기꾼이니 필히 걸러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종목 추천드리고 공식 문서 보내드렸다 해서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돈 달라고 안 해요. 제가 올해 정말 많은 돈을 벌었던 방법들이 아직도 먹히고 있으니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해보셔라. 수익이 정말 급하신 분들 교육방 들어오셔서 이렇게 도움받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